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어제 에버랩스 여기 밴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라방도 진행을 하고 했었었는데, 어제가 이제 일요일 저녁 9시였으니까 그때 질문이 나왔던 곳 중에 한 곳이죠. 바로 옥정 리더스가든. 그래서 여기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지도를 꺼내갖고 왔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항상 우리 지도는 좀 멀리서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서 보시고, 또 중간에서 한번 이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여기를 많이 다룬 그 지역이기도 하지만 여기 이만큼의 지역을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만큼의 지역이 여기 밑에 있는 그 여기 의정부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더 넓은 거 아닌가? 거의 여기에 육박하는 사이즈가 나오지 않는 이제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문득 이제 좀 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여기에다가 여기 이제 또 의정부 고산 지구도 있고 코스트코 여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잘 돼 있어요. 예, 제가 좋아하는 곳 중에 한 곳인데, 어떻게 보면은 교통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사이트 있죠. 지리적인 로케이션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사실 조금 멀긴 멀어요. 예, 그래서 멀기는 멀지만 이 동네 자체가 어우 보통의 사이즈는 아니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문득 예, 그런 생각이 좀 다시 한번 들더라고요. 이미 여기가 이제 수많은 아파트들이 이제 입주 예정으로 해서 잡혀져 있고요. 다음 달에는 대강 로제비앙, 예, 요것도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양주 회천 여기도 뭐 엄청나지, 그죠? 예. 그래서 앞으로도 분양을 하는 데가 이제 몇 곳이 좀 더 남아 있습니다. 근데 한동안은 이제 공급이 공사가 착공 들어가는 데가 이제 별로 없을 거예요. 이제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기자들이 이제 살짝 말장난을 좀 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치냐면은 인허가 물량이 많다. 인허가 물량이야 많지. 근데 착공을 안 해서 문제지. 분양 가격이 저렇게 올라가 버리고 막 이러는데 하겠어 그거, 그죠? 예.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없게 될 것 같은데, 다행히도 옥정 리더스가든은 이제 청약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내일서부터 이제 청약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는 938세대니까 양주 옥천에서 938세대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사실. 의정부에서도 938세대가 들어온다 그러면 사실 야, 이거 <laughs> 까마득하게 많은 건데, 그러니까 이제 그냥 단순히 1구선만 넘어가는 그냥 그런 거 방송하기보다는 조금 더 많이, 예, 주석을 좀 붙이려고 하는 건데, 의견을 좀 이제 붙이려고 하는 건데, 의정부도 아니고 양주 옥정에서 938세대다 그러면 사실 진짜 굉장히 많은 거죠. 이거 다 소화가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같아서는 일단 소화는 다 될 것 같고, 24년도 5월 1일, 그러니까 이제 22, 3, 4, 5. 이제 얼마 안 남았네, 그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2년 이내에 끝내겠다, 이제 그런 거고, 이제 대림이죠. 예, 대림이 이제 DL로 바뀌었고, 별거 아니에요. 그냥 약자로 해서 <laughs> 영어로 쓴 것 뿐이고, 14개 동이 있으니까 사실 좀 많은 겁니다. 그리고 27층까지밖에 되지를 않다 보니까 요즘 27층이면 사실 그렇게 높은 건 아니죠. 그래서 2년 이내에 다 끝나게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좋은 것 같아. 세대당 1.5대. 이 정도는 나와줘야 조금 이제 좀 여유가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소형차, 뭐 경차 좀 빠지고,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 뭐 자전거 애들이 이제 이런 데 또 갖다 댄다고. 그리고 이제 충전소, 전기, 예, 이런 거 해서 좀 빠지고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체감이 몇 대 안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1.5대 정도까지 나간다 그러면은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보통 1.4 정도까지만 나와도 어우 좋은데 그러는데 1.5대 그러면 이건 좋은 거예요. 자, 여기는 160%짜리의 용적률을 보이는 땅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16%까지 내려가 있는 건폐율, 그러면 상당히 쾌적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평당 1283만원 해가지고 84가 4억 2천짜리도 있고 이제 뭐 4억 400만원짜리도 있지만은, 예, 어쨌든 간 여기서는 84 D타입은 3억 9,860만원입니다. <laughs> 진짜 싸죠. 그래서 제가 그 수원 왼쪽으로 해서 이제 넘어가게 되면 비봉 있죠. 비봉. 그리고 이제 비봉에서 쭉 위로 올라가면은 안양, 평촌, 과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는 방향인데, 방향이, 예. 여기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근거라기보다는 이제 제 의견을 하나 말씀드린 게, 지금 서울 수도권 인근에서 아무리 허허벌판에 이제 뭐 나홀로 아파트를 할지라도 84 타입이 4억짜리가 안 되는 아파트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위치에, 위치는 좀 그렇긴 하지만 이 정도 갖춰져 있는 동네라면은 대규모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여기 괜찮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고, 단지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이제 5984가 이제 기본 공식인데 요즘 이제 59가 조금씩 없어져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저도 더 이상 공식이라고 말씀은 안 드리는데, 59 타입이 있으면 좋을 텐데 84가 여기서 막내 노릇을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망, 단지 배치도, 뭐 동수 여기서 이제 조금 밀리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제 99한테 밀려야 되겠지 생각을 했어요. 이제 거기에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근데 어제 질의응답이 나오면서 라방에서 한번 봤는데 84가 99 타입보다 더 좋아요. 84AB가 99 타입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저는 그럼 미쳤다고 내가 99 안 넣지. 그죠? 예. 자, 발코니 가격은 나중에 그 유료 강의나 뭐 이런 데서, 예, 다시 한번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하는 걸로 하고, 분양공고는 사실 19일날 나왔습니다만 제가 이제 조금 쉬는 김에 좀 쉬자 그래서 이제 조금 놀러 다니고 쉬고 막 부동산 뭐 수업 뭐 현장 임장 뭐 이렇게 막 다니고 그래서 좀 여러 군데 많이 왔다 갔다 했었죠. 예. 하여튼 이 정도 나와 있고 지금 양주시에서 1위를 달리고 있고 조대지죠. 예, 그러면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청약 그 규제가 좀 들어가야 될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홈페이지 하나 불러갖고 올게요. 자, 여기는 이제 대림 건데 여긴 얘들이 한 번에 다 같이 해버리죠. 그죠? 예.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동수가 좀 있다 보니까 68,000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대수에 비해서는 대지 면적이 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A24 블록. 자, 그래서 27층까지, 지하 1층까지밖에 파지를 않았네. 신도시인데 이렇게 땅 파기도 좋았을 텐데 그렇게 많이 파지는 않았고. 자, 그리고 세대 정보 이거 좀 크게 봤으면 좋겠는데 84A는 포베이 판상형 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 300개, 308개, 2개, 10개, 49, 226세대. 이 물량도 봐야 돼요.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청약 넣을 때 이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뭐 84C에다 막 2개밖에 없는 데다가 해서 인기 없겠지 해서 막 여기 평면도 이런 데에서 막 딱 들어가 봤는데 보통 이런 데가 조금 애매합니다. 예. 타워형으로 해서 나와갖고 이제 이런 것처럼 타워형으로 해서 나와서 조금 덜 경쟁이 몰리는 경우도 있지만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숫자 노름이라 이게 사실 조금 그런 경우가 있고, 여기처럼 이렇게 테라스랍시고 해서 전용 정원을 갖춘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보통 이제 T자를 많이 갖다 붙이곤 하는데 그냥 84C로 그냥 해놨네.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바로 앞에가 또 공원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첨을 위주로 한다 그러면은 뭐 84A나 B로 해서 가시는 게 좋고, 나는 뭐 아쉬울 게 없다, 떨어져도 그만, 나 다음번에 나오는 것도 들어가면 돼 하시는 분들은 뭐 84C나 84D 한번 볼까, 이것도 괜찮긴 하다, 뭐 이런 데서 넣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쉬움이 있냐 없냐, 그리고 이제 자금 상황에 따라서 각자 이제 그 청약 가점에 따라서 이제 얘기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세부적인 질의응답은 항상 수요일하고 일요일 저녁에 라방 진행을 하니까 이때 와서 질의응답을 하시면 돼요. 자, 다시 이제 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포베이 판상형에다가 여기 이제 뭐 드레스룸 있고 뭐 양쪽에 다용도실 해서 이제 뭐 팬트리 공간에서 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교범적으로 봤을 때 그냥 뭐 잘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뭐 특별히 언급할 게 없고, 마침 뭐 뭐랄까 평면도도 되게 조그맣게 나와서 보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타워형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난 무조건 당첨이 중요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대수도 이 정도면 많고 하니까 요렇게 해서 나온 84B 타입이 이제 조금 청약 경쟁률이 좀 덜 할 거예요.
또 보자. 팬트리는 넓게 잘 만들어 놨네. 예. 84C랑 D는 아까와 같은 타입인데, 예, 여기에다 이제, 예, 베란다죠. 예. 이렇게 해서 전용 거실 해서 이제 갖다 놓은 거고, 99 타입은 뭐 사실 아까 봤던 거랑 똑같습니다. 사실 이제 그대로 늘려놓고 이제 여기 알파룸이 하나 들어가 있는 셈인데, 99 타입에서 이제 요 알파룸을 어떻게 쓰냐가 관건인데, 이제 요거는 사실 99 타입 치고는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야. 그지? 여기 뭐 보조 주방은 하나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보통 화장실이랑 위치가 바뀌었어야지. 그래서 이제 거실에서 좀 넓게 쓴다든지, 팬트리 공간 동선을 주방에서 여기까지 가는 길을 조금 가깝게 한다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그러네. 단지 배치도도 이쁘게 해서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조금은 아쉽다. 예, 여기 타워형도 안방과 거실 사이에 방이 하나 있으면은 이제 그걸 드레스룸으로 해서 이제 쓸만한데, 여기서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호텔식으로 1, 2, 3 갖다 놨는데 이거 뭐 그냥 so so. 예, 그렇다고 뭐 양창도 아니고. 자, 삼성역까지 30분 내로 이동 가능. 예, GTX 덕정역. 잠깐, 덕정역이, 아, 저 위에 덕정역이 있구나. 근데 덕정역까지 거리가 좀 됩니다. 예, 이제 그게 조금 그렇지. 지하철 7호선 연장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메리트가 있을까? 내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당빨이 6월 9일이네. 잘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막 이렇게 해놨냐? 아이고. 자, 그리고 여기서 뭐 다른 거 평면도나 이런 게 좀 이쁘게 나온 게, 여기, 예, 요건 그냥 보고 넘어갑니다. 어차피 어디를 가나 이건 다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 앞에 이제 독바위 공원이 있고, 그리고 5시 방향, 그러니까 남서향 쪽이죠. 여기로는 그 옥정 체육공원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상당히 좋아하는 이유 자체는 그냥 요 앞에서 넓게 조망이 뻥 뚫려져 있고, 그 조망 내용이 뭐냐, 예, 공원이기 때문에 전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것 때문에 요거를 이제 방송을 하게 된 거고. 자, 단지. 아이고야. 리더스 가든에서 아래쪽에서 단지 요거 좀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남동향이 될 것 같고, 이제 요게 84 타입들 높낮이가 좀 있네. 그죠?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얘네들은 높이가 조금 있는 애들이고, 오른쪽 애들이, 그리고 왼쪽 라인에 있는 애들은 조금 높이가 조금 작아요. 예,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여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길게 뺀 거 같은데 99 타입을. 근데 어차피 결국은 단지 내 조망이고 막혀버리고 이쪽으로 가도 이제 어차피 막혀버리기 때문에 난 이건 뭔가 좀 잘못했다고 보는데, 여기가 99 타입이 들어가 있었어야지. 여기에다 놔주든지. 근데 99 타입을 너무 뒤에다가 해놓고서 단지 내 조망을 한답시고 이제 그것도 좀 가려놓고 그래갖고 이제 저는 조금, 예, 그건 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죠. 여기 조망들이 당연히 A급 조망이죠. A급. 이제 99 타입으로 해서 나온 얘네들은 사실 이렇게 해서 나간다는 게 조금 저는, 예, 앞에가 다 막혀있기 때문에, 예, 별로라고 생각하고, 얘는 좀 괜찮을지 모르겠다. 그죠? 예, 앞에 있기 때문에. 근데 색깔이 아유, 녹색 위에다 녹색을 그려놔가지고 99B가 잘 보이질 않네요. 그죠? 어제 방송할 때는 요걸 못 봤어요. 라이브 방송에서는. 그래도 이제 확실히 두 번째 보니까 조금 보이긴 하네요. 뭐 피트니스 시설, 뭐 오피스 이런 거는 뭐 어디 가나 아파트, 지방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를 간다 할지라도 다 똑같습니다. 예. 여기에서 요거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잘 보이게 될 것 같고요. 세대. 여기서 봐도 어차피 똑같다. 너무 조그맣게 나와 있어갖고, 예. 이건 아까 뭐 봤으니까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보통 여기서 이제 3D가 좀 나오든지, 예, VR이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는 모델하우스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아쉽네. 그죠? 예. 그래서 뭐 입지 투어 내부 세대 살펴보기, 아, 이걸 여기 속에다 갖다 붙였구나. 이거를 이렇게 속에다 갖다 붙여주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소리는 됐고, 어차피 지금 라이브로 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아우, 왜 이렇게 쓰기가 불편해. 이거 뭐야. 보통 가게 되면은 제일 처음에 가서 보게 되는 거는 거실이에요. 애들 방서부터 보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많이 안 쳐주는 이유는 이렇게 되면 집이 되게 넓어 보이죠. 근데 84는 큰 거 하나가 창문이 있고 옆에 양쪽에 작은 거가 두 칸이 있어야 되는데 84가 왜 이렇게 창이 1.5개가 돼버렸지? 예, 우물형 천장은 다 좀 파놨고, 아트월이랑 이 바닥재도 실제로 좀 봐야 되는 건데, 그리고 아트월에 붙어있는 그 패널 이게 어떻게 돼 있냐에 따라서 얘기가 다 다르고 그러는 건데 조금 아쉽다. <laughs> 뭐 이거 뭐 VR로 해서 뭐 여기 상판 하판, 아니 저기 상판이랑 상부장 하부장 이거 보면 뭐 하냐고 이거. 예. 여긴 좀 층이 져버렸네. 이렇게 되면 좀 별로고. 에헤, 이거는 볼 의미는 없겠다. 그죠? 그래서 요건 그냥 넘어가십시다. 예. 혹시 또 이제 나중에 좋은 영상이 있게 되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네이버에서 지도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어제 여기서 거리재기 한번 찍었었죠. 그래서 여기서 직선거리로 해서 이제 덕계역까지 찍었을 때 한 2km 나오더라고요. 근데 길 따라서 가게 되면 이게 3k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덕정역까지 이것도 거리가 만만치는 않아요. 이것도 길 따라가게 되면 3.4km인가 막 이렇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을버스를 타게 되면은 그것도 한 15분은 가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야 이건 좀 그렇다 싶을 정도로 해서 요거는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인데 어차피 전동 스쿠터를 타든지 퀵보드를 <laughs> 타든지 뭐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일 마지막에 소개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 옥정체육공원 조망이 좋고 여기까지 조망도 길게 나가고 또 여기까지 조망도 이렇게 피해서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이 거리가 상당히 길게 나가죠. 그래서 대충 봤을 때 여기 거리를 재게 되면은 이게 한 800m 가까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대도심의 대단지 아파트에서 800m, 500m 거리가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뻥 뚫려져 있는 데를 찾기도 힘들지만은 이 공원 조망으로 해서 나오는 데가 있다 그러면 저는 내가 자연으로 들어갈 때가 <laughs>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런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아주 누리기 힘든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다 그럼 나도 여기 이렇게 해서 좀 청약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저는 굳이 서울에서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집이 제일 안전해 <laughs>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강의가 그렇게 다 이제 요즘 인터넷으로 하고 해봤자 강남만 나가고 하기 때문에 굳이 밖으로 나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 가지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든지 그러면은 리플 달지 마시고 우리 에버랩스 밴드 있죠? 밴드에 오셔갖고 어제도 이거 방송 많이 했었거든요. 반응 괜찮아요. 우리끼리 또 잘 모이고 하니까 요런 거 좀 온라인상에서 보시고 함께 모였으면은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해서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조댓구알 잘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자, 그럼 이제 빠이빠이.